어제죠. 강미정 조국혁신당 대변인이 당내 성비위 사건 처리 과정 문제를 폭로하면서 전격 탈당했습니다. 그런데 파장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조국 전 대표의 책임론에 민주당 최강욱 전 의원의 2차 가해성 발언까지 논란이 되면서 이 불똥이 법률권 전체로 번지고 있습니다. 잘 나가던 조국당 대변인이 전격 탈당이라는 극단적 카드까지 꺼내든 배경이 뭔지, 그리고 조국당에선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먼저 어제 나온 강미정 전 대변인 목소리 들어보시죠.
제가 곧 조국 혁신당인 것처럼 그 안에서 살고 울고 그리고 달렸습니다. 제가 마주한 것은 동지라고 믿었던 이들의 성희롱과 성추행 그리고 괴롭힘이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피해자들에게는 또 다른 가해가 쏟아졌습니다. 너 하나 때문에 10명이 힘들다. 우리가 왜 네 눈치를 봐야 하냐. 끝내 응어리진 가슴으로 사라져야 했던 가장 뜨거웠던 파란 불꽃들에게 당신들의 분노와 눈물, 헌신과 상처를 잊지 않겠다고 전합니다. 그리고 멋지게 해결하지 못해서 정말 미안합니다.
자, 조국혁신당에서 여러 건의 성비위 사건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제대로 처벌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주장입니다. 대변인이 이렇게 탈당하면서까지 폭로할 정도로 심각했다라는 건데, 눈에 띄는 부분은 조국 전 대표가 유죄 확정을 받은 날에도 노래방에 갔다가 성추행을 당했다. 김광삼 변호사님, 이런 주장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좀 이해가 가지 않아요.
예.
일단 12월 12일 날 일단 징역 2년 선고 받아가지고 구속 수감됐잖아요.
네.
그러면 조국혁신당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조국혁신당은 조국의 어떤 사당이라 할 만큼 조국이 없는 조국혁신당을 상상할 수 없죠.
그렇죠.
그러면 자신들이 어떻게 보면 상징이고 이미지의 어떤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조국이 구속이 됐으면 사실 자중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굉장히 슬픈 나라 아닙니까?
네.
근데 왜 노래방을 갔는지 모르겠고, 그다음에 노래방을 가서 이제 노래를 부르고 재밌게 놀았겠죠. 그건 뭐 이게 수감되는 걸 축하하는 자리였나요? 그건 아니잖아요.
뭐 힘을 내자는 의미였다고 하긴 합니다.
그런데 힘을 내는데 이 정말 좋지 않는 애 노래방에서 노래하고 노는 것이 말이 되지 않고, 거기에 이제 한 발 더 나가서 그 안에서 이렇게 성추행, 성비위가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사실은 이제 조국혁신당 창당하는 과정도 그렇고 지난 총선 때도 마찬가지로 계속 뭐 혁신, 개혁 그런 것들을 주장했던 진보 성향의 정당 아니에요.
네.
그리고 성평등을 항상 자신들의 어떤 정체성에서 앞세우는 사람들이 바로 조국혁신당 진보정당 아닙니까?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앞장서서 피해자를 보호할 사람들이 노래방 가서 구태의연하게 범죄 행위를 저질렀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그게 사실이라고 한다면. 그래서 저도 지금 경악을 금치 못했어요. 조국 전 대표가 교도소 수감되는 날 노래방을 가서 성추행을 한다. 이게 상식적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이후에도 조국혁신당이 이거에 대해서 피해자들이 문제를 삼을 때 어떻게 했느냐.
예.
그것도 굉장히 그 과정 프로세스를 보면 결과적으로 몇몇을 위한 감싸기를 위한 그런 프로세스가 진행이 됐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문제가 많았다고 봅니다.
그 부분을 좀 짚어보겠습니다. 이 성비위 사건 관련해서 피해를 당했다 이렇게 주장하는 당직자는 고소를 하기도 했습니다. 고소장 저희가 준비를 해봤는데 당시의 피해 상황이 좀 구체적으로 담겼습니다. 고소인의 이 내용이라는 것을 감안을 해주시고요. 피해 여성 손잡고 포옹하고 볼에 입 맞추는 등 강제추행을 했다. 그리고 윤석열 전 대통령 당시 탄핵 집회 이후에 당직자들과 이 특정인의 허리를 감싸는 등 추행이 있었고 삼보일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조국혁신당에서 그 뒷모습을 보면서 성적 발언을 했다. 이런 내용들입니다. 강미정 전 대변인은 이 가해자로 지목된 3명 중에 2명이 지도부와 막역한 사이라고 주장을 하는데 이것 때문에 당 지도부의 뭐 처리 과정, 처벌이 미진했다라는 걸로 연결이 되는 걸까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겠죠. 왜 그러냐면 이 사건이 처음 벌어졌다고 얘기하는 게 작년 7월입니다.
예.
자, 벌써 1년이 넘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도 그러니까 7월에 문제 제기를 했을 거거든요. 그런데 그게 그냥 흐지부지 되면서 또다시 지속적으로 그 12월에 그런 문제가 있었고요. 저 삼보일배 당시에 뭐 뒷모습을 보고서 성희롱 발언을 했다는 건 또 올해 3월이에요.
예.
그러면 작년 7월부터 3월, 4월 뭐 이 정도까지 계속해서 그러다가 4월 28일에 고소를 했거든요.
예.
그러면은 그동안에 무려 한 10개월 정도에 이르도록 수많은 성추행, 성희롱이 있었고요.
네.
자, 그때마다 계속해서 당 지도부에 요구를 했는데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4월 28일에 고소장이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실제 그 강미정 전 대변인의 주장도 당 여성위원회나 이런 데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문제 제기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해결 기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고소장 내고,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 뒤늦게 뭐 해결한다고 해서 이제 6월에 그 중에 한 명을 제명하고 뭐 당원권 정지를 했다고 하는데 그 이후에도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문제가 발생했던 거예요.
네.
그건 뭐냐면 바로 강미정 전 대변인이 얘기했듯이 그 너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힘들다 뭐 이런 식의 괴롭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해서 나오고 하니까 그 여기까지 지금 온 이제 본인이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도저히 안 된다.
아하. 네.
그래서 일종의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제가 보기에는 그 탈당을 결행하고 기자회견을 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